자, 삼일씨엔에스 올라오네요. 어, 이 정도 선이면 됐다. 정리하겠습니다. 꼬다리에서 뭐 됐어. 그러면 수익 조회하면 조회 구 점 삼구. 더 올라가도 내 거 아니다. 더 올라가도 내 거 아니매. 얘는 어떻게 잡았냐면요, 매집봉이 있어가지고 어, 야, 이 새끼 한번 움직이겠는데 싶어가지고 매집봉 보고 어, 갈 것 같으면 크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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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주 크게 이런 매집봉들을 쭉 봤었어요. 그래서 오, 매집봉 나오네, 요런 데서 대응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부흥 치고 올라오길래 안녕 구 퍼센트 요렇게 정리가 된 거죠. 근데 얘가 저 매집봉 나온 자체를 뚫고 올라갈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그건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수익부터 먼저 챙겨 놓고 보는 거죠. 어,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 요런 데 대응하는 것도 제가 한 번씩 그 멤버십에도 얘기를, 멤버십이나 과거 단톡방이었나, 한 번씩 어, 얘는 요렇게 움직인다 라고 해서 한 번씩 올려놓은 것들이 있습니다. 네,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좋죠.